안녕하세요, 레드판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유령포로 빨리 쌓는 법 알려드릴게요.
내 곰인형 티버 못 봤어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마 이제는 대부분 와드 박으라는 것을 알고 계시긴 하지만 사람마다 쓰는 법이 다르기도 하고 아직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신 팁을 알고 있어서 그걸 좀 보여드릴게요. 우선 초기화를 하고 게임을 시작하고 나서 이제 와드를 사고 여기 입구를 가로막는 문이 십오 초에 열리잖아요.
하나, 둘, 셋.
예, 문이 열리면 바로 미드로 뛰어가서 한 중앙쯤에, 중앙쯤에 박아주시면 되는데, 이제 여기서 넥서스에서 문이 열리고 바로 뛰어가면은 이게 최단 시간으로 뛰어가면은 한 이십팔 초 정도 여기까지 도착할 수 있거든요.
어우, 겁쟁이.
그럼 이십팔 초에 이렇게 중앙에 딱 박아주시고 바로 집에 가줘요. 바로 집에 가준 다음에 바로 여기서 탐지를 바꿔주는 거죠. 여기까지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. 요즘에는 이제 정글에다 안 박고 라인에다 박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.
난 성냥 가지고 안 놀아.
그래서 라인에 하나 박고 시작하자마자 탐지로 바꿔주고, 그 다음에 이 탐지쿨이 사십오 초가 됐을 때 일반 와드로 다시 바꿔주는 거예요. 원래는 이제 탐지 들고 바로 라인에 다시 가잖아요. 근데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은 그게 아니라 사십오 초까지 기다렸다가 그때 일반 와드로 다시 바꾸는 거예요. 그 시간대가 이제 미니언이 나오는 시간대거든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그래도 미니언 놓치진 않아요. 이제 좀 아슬아슬하긴 한데, 자, 지금 오십 초, 사십팔 초, 사십오 초 됐을 때 바로.
콕콕 숨어라, 머리카락 보일라.
자, 보이시나요? 제가 사십오 초 됐을 때 일반 와드로 바꾸니까 와드가 하나 생겼죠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와드 하나 바꿔, 그 다음에 탐지를 바꿔주고 그 이때 라인에 복귀하는 거예요. 이게 만약에 탐지쿨이 사십육 초가 됐을 때 와드, 일반 와드를 사면은 쿨 타임이 안 돌아요. 제가 그것도 보여드릴게요.
좀 잘 따라와봐.
자, 이십팔 초, 이십팔 초 되면은 지금 딱 박았다고 칩시다. 박고 집에 가서
이쪽이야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이게 사십팔 초, 사십칠 초, 사십육 초가 됐을 때 사볼게요. 사십육 초가 됐을 때 사니까 와드 토템의 쿨 타임이 아직도 엄청나게 많이 남아있죠. 이게 일 초라도 더 빨리 사게 되면은 쿨 타임이 엄청나게 많이 남아요. 딱 사십오 초가 됐을 때 바로 그때 와드를 사주셔야 돼요. 그래야 쿨 타임이 다 돌아있거든요. 이건 아마 이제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신 거라고 생각이 되, 되는데, 뭐 큰 이득을 볼 수 있는 방법은 아니지만 그래도 소소하게 더 이득을 챙겨갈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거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제가 랭크 게임에서도 한번 써봤는데 진짜 이게 미니언이 나오고 나서 가, 가, 가야 되다 보니까 딱 아슬아슬하게 막타를 칠 수 있는 상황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도 시작부터 주문력 육을 얻고 갈 수 있으니까 어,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이게 라인에 박는 거 사하고 여기 넥서스에 박는 거 주문력 이 해가지고 총 육을 얻고 시작하는 거죠. 그 다음에는 다들 아, 아실 거예요. 이제 라인에서
아직 멀었어?
라인전 하다가 사 분이 됐을 때
하나, 둘, 셋.
사 분이 지난 상태에서 이제 탐지쿨이 돌아있잖아요. 그럼 딱 사 분이 됐을 때 집을 가주셔서 와드를 바꾼 다음에 집에다 박는 거, 이건 다들 아시겠죠? 이게 사 분이 지날 때 집에 가주셔야지 사 분 이전에 탐지를 와드로 바꾸면은 쿨 타임 안 도는 거 아시죠? 어, 이건 다들 아실 거예요. 자, 지금 사 분 지났으니까
내 곰인형 피버 못 봤어?
이렇게 집에다 박고 그 다음에 다시 탐지를 바꿔서, 이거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건데 이거를 총 두 번 반복, 총 두 번 반복하셔야 돼요. 집 타이밍 두 번 잡을 때까지 두 번, 집 타이밍 두 번까지 이거 반복하시고, 이제 세 번째 집 타이밍 있잖아요. 세 번째 집 타이밍. 어, 아마 세 번째 집 타이밍에서는 지금 유령포로 풀 스택이 이십 스택이잖아요.
난 식량 가지고 안 놀아.
풀 스택이 이십 스택인데 유령포로가 십이 스택까지 쌓였을 때, 아, 십사 스택인가? 십사 스택이구나. 까지 쌓였을 때, 이때 유령포로 십사 스택까지 쌓았을 때가 이제 세 번째 집 타이밍 잡는 거거든요.
니네 이거 할 줄 알아?
그러면 이때는 집에다 박는 게 아니라
꼭꼭 숨어라, 머리카락 보일라.
그 쿨 타임 보면은 지금 육 스택이긴 한데 만약에 십사 스택까지 돌았다고 쳐봅시다. 그러면은 이때는 이제 라인에 가서 박는 거죠. 라인에 하나 박고 그 다음에 다른 데 뭐 부시 같은 데 하나. 그러면은 바로 풀 스택이 채워지죠. 이게 만약에 제가 장신구 사십오 초 남았을 때, 탐지 사십오 초 남았을 때 일반 와드로 바꾸는 걸 안 했다면은 지금 세 번째 집 타이밍에서 와드를 와드 두 개 갖고 오는 거를 미드 라인에 두 개를 다 박아야 되는데, 제가 그 사십오 초에 와드를 바꿔서 초반부터 주문력 육을 얻고 시작했기 때문에 세 번째 집 타이밍에서 이제 와드를 다른 데다가 시야용으로 하나 쓸 수 있죠.
좀 잘 따라와봐.
원래 같으면 이제 라인에다 두 개 다 박아놔야 풀 스택을 차지할 수 있는데, 뭐 오늘, 아, 오늘 알려드릴 건 이거예요. 음. 제가 요즘에 되게 많이 쓰고 있는 방법인데 아마 랭크 게임 이제 제가 올리면은 이거 쓰는 거 많이 보실 거예요.
자꾸 까불면 떼찌할 거야.
그래서 제가 이거 설명해 드리려고 녹화 킨 거거든요. 이게 시, 시야 수집보다 좋은 게, 시야 수집은 이제 한 이십 분이 돼야 풀 스택을 쌓을 수 있거든요. 빨라봐야 이십 분이에요. 근데 이거 시야 수집을, 아, 시야 수집이 아니라 유령포로를 사용하면은 한 빠르면 십 분에? 십 분에 풀 스택을 쌓아서 주문력 삼십을 추가로 얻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요즘 메자이를 자주 가는데 메자이하고 유령포로하고 이게 합쳐서 엄청나게 세지거든요. 거기다 이제 저는 요즘에 더블 선마까지 해가지고 웬만한 애들은 진짜 다 원컵 나요. 이 방법을 사용해가지고. 제가 랭크 올-, 어, 랭크 게임 하는 거 영상 올려드리면 그거 자주 보실 거예요. 그래서 이거 알아두시라고 제가 오늘 이렇게 강의 영상 올렸습니다. <clears throat>